안녕하십니까, 손안TV입니다. 오늘은 도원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하는 장불재 규봉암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멀리 보면 보입니다. 보이고요.
주차를 하고 탐방지원센터에서 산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규봉암을 지나 시무지기 폭포를 다녀왔었는데 이번에는 장불재와 규봉암을 들렸다가 원점 회귀했습니다. 도원 탐방지원센터에서 규봉암이 아닌 장불재 코스로 진행합니다. 무릉도원처럼 아름다워 도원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장불재 이정표를 따라갑니다. 과거에는 이 길이 화순에서 광주로 가는 유일한 무등산 길목이어서 주막이 있었다고 합니다. 주막을 어이 비켜가리 김삿갓의 시도 있네요. 올여름 소나기가 많이 와서 시원한 계곡 물소리를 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여름엔 계곡이죠. 등산로에 예쁘게 생긴 버섯도 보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찾는 코스는 아니지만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등산로 정비는 잘 되어 있습니다. 주말 여유로운 산행 코스로 좋네요.
장불재까지 400m 남았다는 이정표를 따라 올라갑니다. 산객들이 쉴 수 있는 장불재 쉼터가 나오고 왼쪽으로 진행해서 장불재를 갔다가 내려오면 규봉암 가는 길입니다. 짙게 내려앉은 안개 속을 걸어서 장불재로 갑니다. 짙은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끝에 알림판 하나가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노무현 전 대통령님의 장불재 연설문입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께 지금 이 시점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더 멀리 봐주십시오. 눈앞에 이익을 쫓는 사람과 역사의 대의를 쫓는 사람이 뭐가 다르냐? 멀리 멀리 보면 대의가 이익입니다. 가까이 보면 이익이 이익입니다.
그리움을 뒤로하고 규봉암 쪽으로 진행합니다. 1.7km 남았습니다. 석불암도 한번 들렸다 가보겠습니다. 무등산을 많이 다녔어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네요. 석불암을 지키고 있는 백구입니다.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목에 사랑합니다. 백구라고 쓰여 있어서 안심하고 들어갔습니다.
다시 내려와서 규봉암 쪽으로 진행합니다. 석불암에서 바로 가는 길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무등산에는 이런 너덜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무등산의 백만응선이 조망되는 곳입니다. 규봉암 100m 전에 석불암, 지곡너덜 이정표가 있어 다시 석불암을 다녀왔습니다. 이 길 멋진 길입니다. 석불암 쪽에서 이쪽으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이곳이 지곡너덜인데 규봉 주상절리와 함께 문화재 명승제 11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석불암 바로 앞에 있는 길로 나오시면 지곡너덜 가는 길입니다. 규봉암에 도착했습니다. 안개가 많아서 예전처럼 쨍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멋있는 암자입니다. 규봉암 이곳저곳을 돌아다녀 봅니다. 규봉암에서 약 100m쯤 내려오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도원마을 상상수목원 쪽으로 하산합니다. 이곳에서 쭉 가시면 상상수목원이 나오고 저는 오른쪽 도원마을 쪽으로 원점회귀합니다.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했습니다. 규봉암 시무지기 폭포 코스는 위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예전에는 탐방지원센터 바로 밑 공터에 주차했었는데 이번에는 막혀서 주변에다 했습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이서분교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장불재와 규봉암을 오르는 매력적인 코스입니다.